아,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가는요, 소사벌 요 회전교차로 로타리변에 나와봤어요. 여기가 이제 소사벌 메인이죠. 그래서 이 회전교차로 중심으로 이렇게 이제, 어, 프라자 건물들이 그 코너를 끼고 위치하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상가가 요 이제 소울스퀘어라고 해서 주차 타워예요. 그래서 주차도 편하고 한 그런 상가고요. 어, 워낙에 이제 유동이 많은 그런 지역에 이게 위치해 있는 상가라서 눈에 잘 띄죠. 여기 이 층 이제 홍참치 매물이 나와서 한번 소개해드릴 거고요. 한번 같이 올라가 보죠. 네, 이 층에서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서 이제 우측으로 이렇게 꺾어주시면 이제 여기 세무사 사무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안쪽 끝, 어, 호실이에요. 지금 이렇게. 자, 자, 전용은 약 한 이십구 평 정도 돼요. 그래서 입구 쪽으로 해서 이렇게 다찌가 이렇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이제 바로 이제 입구 우측으로, 잠깐만요. 아, 이게 주방이 있어요. 주방, 주방. 이 주방은 이렇게 어, 이제 방수 작업 단체를 다 해가지고 방수 작업 되어 있기 때문에 물 청소 다 가능하고요. 안쪽에 이제 수족관도 있고, 이제 뭐 현재도 성업 중인 가게라서 시설을 그대로 이제 양도양수하셔서 바로 운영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안쪽도 이렇게 덕트 작업이나 호황 작업 다 되어 있고, 화구랑 냉장고 되어 있고요. 이제 앞쪽으로 약간 보조 주방 느낌의 공간도 약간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쪽이 대구, 여기 다찌 안쪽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룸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룸은 총 다섯 개예요. 이 안쪽으로 해서 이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 약간 프라이빗하게 조금 이용하실 수가 있는 공간들이 많이 마련되어 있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룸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그리고 또 문도 이제 미닫이, 이렇게 미닫이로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중간에 이런 가벽, 이게 이제 벽면이 요 가벽 이렇게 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다 터시면은 단체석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는 구조고, 이쪽이 이제 회전교차로 방향이죠. 그래서 노출이 상당히 잘 되는 그런 호실입니다. 예, 아까도 밖에서 봤을 때 잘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도 이렇게, 여기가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룸이고요. 아담한 사이즈에 이렇게 조금 프라이빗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많아갖고 최대 장점인 것 같아요. 이 호실에. 자, 바닥은 이제 데코 타일 마감되어 있고요. 천장 같은 경우는 텍스 마감해가지고 지금 시스템 냉 난방기가 설치가 다 되어 있고요. 룸에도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 시설 그대로 양도양수를 원하시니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또 다음 상가 소개해 드릴게요.